안녕하세요. 바둑학원의 홍쌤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실전사활 흑돌을 살려주는 문제입니다. 자, 이번 문제는 정답을 보시면 너무나도 쉬운 문제인데요. 자, 막상 혼자서 풀려고 하면은 쉽게 안 풀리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 생각됩니다. 자, 이런 류의 문제를 많이 안 푸셔서 그런데요. 자, 그렇다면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? 자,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문제를 보시고 이렇게 입구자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. 백이 도망가면요, 그대로 이렇게 단수 쳐서 연결할 때, 자, 이렇게 두 집이 완성되어 버렸죠. 자, 하지만 이것은 혼자만의 술기였습니다. 이렇게 입구자를 했을 때 도망가면요, 단수 칠 때 백은 연결하지 않겠죠. 집 모양이 자동차궁이니까 백은 이렇게 치중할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밑에 두 점을 잡으면 될 거 아니냐? 하지만 이곳을 먹여친다면요, 따도 활로 줄여서 자, 옥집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한 집밖에 없어서 죽어버립니다. 자, 그렇다면은 이렇게 위로 느는 것이 정답일까요? 자, 하지만 이것도요, 백이 옆으로 늘어서요. 자, 백은 양쪽으로 연결하는 것이 맛보기죠. 이렇게 끊어도 이렇게 연결해 갑니다. 단수 쳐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이 보이는데 연결해주면요, 자, 집 모양이 바보사궁이 되었죠? 바보사궁은 가만히 냅둬도 죽은 모양입니다. 자, 왜냐하면은 자, 흑이 두 번을 놔야 되죠. 자, 하지만 백도 바보가 아니니까요. 흑이 두 번 두개 냅두지 않을 겁니다. 한 번 두면 빈 삼각이 되는데 치중하면 죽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어디가 정답일까요? 자, 이 문제 첫 수는요, 바로 연결을 끊어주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백은요, 빨리 밑으로 연결시켜줘야 됩니다. 괜히 위로 늘었다가는 이런 식으로 막아서 단수 쳐도 연결하고요. 안에서 집 모양을 잡아도 단수 치면은 사는 모양이 되죠. 그래서 백은 밑으로 건너가야 되는데요. 자, 이때도 잘 두셔야 됩니다. 첫 수를 찾았다고 방심하면 안 되겠죠. 그냥 단수를 치면은 연결하고, 자, 아까와 같이 바보사궁으로 죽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건너갔을 때 세 번째 수는 어디 있느냐? 자, 그것은 바로요, 이렇게 먹여쳐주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백은 따줄 텐데요. 이때 그대로 위를 막아준다면은 백이 여기서 한 번으로 치중할 수가 없죠. 자, 이렇게 연단수가 돼서 잡히게 되니까요.
자, 그래서 백도 자, 이곳을 연결해 줄 겁니다. 자, 이때 단수 치고 연결할 때 이렇게 두 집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. 자, 엄청나게 쉬운 문제인데 자, 막상 혼자서 풀려니까 생각이 잘 안 나죠? 자, 그래서 이번 문제는 이렇게 끊어주고요. 건너갈 때 먹여쳐준 수, 딸 때 막아주고 연결할 때 단수 쳐서 이렇게 두 집을 만들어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문제 다 풀어보았는데요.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 꽉 눌러주시고요. 저는 더 재미난 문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